제네시스 G 구십는 언제나 순수한 럭셔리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상징이 다시 태어납니다. 단지 세단이 아닌 미래형 슈퍼트럭 스타일의 모터홈으로 말이죠. 그것도 그냥 캠핑카가 아니라 full-size 더블데커, 바퀴 위의 럭셔리 아파트입니다. 이건 평범한 캠핑밴이 아닙니다. 이건 바로 제네시스 G 구십 슈퍼트럭. 사이버트럭에서 영감을 받은 대담한 엣지? 거대한 유리벽, 빛나는 엠블럼, 그리고 도로 위에서 모두의 시선을 압도하는 존재감. 전면에서는 전폭형 LED 라이트 바와 조각된 그릴 위에 떠오른 듯한 제네시스 crest 엠블럼이 당신을 맞이합니다. 그 아래에는 미래를 움켜쥘 듯한 초대형 스포츠 트럭 휠이 장착되어 있죠. 측면에서는 마치 SF 영화 장면처럼 자동으로 펼쳐지는 계단이 부드럽게 전개되며 이곳이 모터홈이 아니라 펜트하우스임을 직감하게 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는 순간 분위기는 완전히 바뀝니다. 유리로 둘러싸인 상층 라운지는 파노라마 view를 제공하며 곡선형 가죽 소파, 은은한 조명, 그리고 벽면에 내장된 터치스크린 컨트롤로 꾸며져 있습니다. 사용된 소재들은 최상급 가죽, 카본 파이버, brushed metal. 마치 private 제트기 안에 들어온 듯한 느낌. 하지만 이건 바퀴 위에 있는 현실입니다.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하이테크 주방 공간이 기다립니다. 인덕션 cooking, soft closing 캐비닛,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스마트 냉장고까지. 모든 디테일이 의도적이며 미니멀하고 미래지향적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건 private 수면 공간. 조용함과 편안함으로 둘러싸인 완벽한 휴식처입니다. 스마트 조명, 완전 암막 창문, 메모리폼 침대, 그리고 별빛처럼 빛나는 천장. 심지어 이름을 불러주는 거울과 레인 샤워가 있는 미니 스파룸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호화로움 너머에 이 콘셉트는 제네시스가 내일을 향해 나아갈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하고 전기 기반이며 지능적이죠. 단지 도로를 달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경험을 위한 디자인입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슈퍼트럭은 아직 현실이 아닙니다. 하지만 만약 미래의 캠핑카가 이런 모습이라면 그 미래는 진심으로 놀라운 수준의 럭셔리가 될 것입니다.